네, 애널리스트 톡톡 시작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하는 저희 글로벌 리서치팀 박주영 연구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박주영 연구원, 뭐 이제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 중국 시장을 좀 보시는 연구원님이신데, 최근에 중국은 좀 얘기가 많이 없어서 다들 이제 미국이 주도하는 그런 그 뭐 관세 전쟁이랄까요? 예, 이런 것들에 다들 지금 꽂혀 있다 보니까 중국 얘기가 좀 안 나와서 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 분위기가 어때요?
네, 우선 중국 증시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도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많이 소외를 많이 글로벌 증시에서 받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예.
우선 이렇게 이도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 우선 상방으로 가기에는 아시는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기가 그렇게 엄청 좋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근데 그렇다고 또 만약 완전 안 좋아가지고 정책적으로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려고 하냐면은 또 그건 또 아니다 보니까 새로 기대할 것도 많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올라가지도 않은데 그렇다고 빠지자고 하자니 또 정책 정부가 어쨌든 개입을 하기 때문에 또 많이 빠지지도 않다 보니까 어느 이 박스 안에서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최근에는 뭐 연초에는 뭐 휴머노이드나 딥시크 같은 좀 그런 괜찮은 모멘텀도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런 이슈도 좀 많이 없다 보니까 좀 새로운 좀 큰 모멘텀이 좀 없어가지고 좀 소외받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딱히 최근에 주식시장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의 분위기를 보면 중국 시장이 딱히 빠질 이유는 없단 말이죠.
네네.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글로벌 시장 안에서 중국 시장이 선택을 받을 수 있느냐라고 가정해 보면 다른 매력적인 시장이 너무 많아요.
네, 최근에는 또 미국 증시도 다시 또 많이 살아나가지고 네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국장도 좋고 이러니까 이제 중국 증시가 좀 박스권에 갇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채팅창에 자꾸 그 시진핑 주석 얘기가 나와서 이거 뭐 그냥 아직까진 썰인 거죠.
네, 사실 뭐 많은 질문도 받고 하고 있는데 사실 중국 내부에서도 이 소식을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예. 그쵸.
사실상 거의 쉽지 않아서 이 외국에서 참 알기는 쉽지 않은데 그럼에도 좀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면은 사실 뭐 안에서의 당연히 권력 투쟁은 당연히 있겠지만은 그렇다고 뭐 완전히 뭐 정말 내려간다든지 중간에 이렇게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하고 내려가는 가능성은 저는 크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란 나라가 워낙 그러니까. 예. 네. 아, 그렇군요.
어쨌든 이 공산당이라는 이 당이 가장 우선시되는 상황에서 이게 영속적으로 계속 이어가는 게 중요한 건데 중간에 이런 잡음을 만들어낸다는 것 자체가 사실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다 보니까 뭐 물론 투쟁은 당연히 있겠지만은 뭐 시진핑 주석이 어떻게 권력이 많이 축소되거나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좀 쉽지 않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중국 얘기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태자당이 어떻고 뭐 공청단이 어떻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예. 그래서 뭐 상하이방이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 세 당이 이제 그 과거에는 그 세 당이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이렇게 주석을 좀 이렇게 연임을 했는데 네네.
예. 근데 그걸 시진핑이 확 잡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만약 정말 시진핑 주석이 다음에 뭐 그럴 가능성이 아직까지 높지 않습니다만은 뭐 새로운 당이 올라온다 하더라도 이게 이 15년 동안 이미 시진핑 주석이 그동안 쭉 연임을 해왔다 보니까 과거의 그 당들이 앞으로 했던 그런 패턴들이 다음에도 보여줄 수 있냐 이것도 사실 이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네네.
또 힘을 많이 꺾어놨죠.
그래서 참 아직까지는 뭐 당연히 실각설에 대해서 참 쉽진 않은데 알기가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일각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래봤자 어차피 그 쪼개져 있어봤자 중국 공산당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공산당의 가치가 흔들리거나 그 독점적인 어떤 그 입지가 흔들리는 걸 누구도 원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미중과의 어떤 패권 자체는 어쨌든 공산당 자체에서 이렇게 싸우는 거니까 뭐 미국에 그렇게 쉽게 수그리기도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아서 뭐 전반적으로 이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아직까지는 좀 제한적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여러분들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보면 안 돼요. <laughs> 예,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예, 그리고 또 요즘 얘기가 안 나와서 왜 이렇지? 뭐 충분히 대응할 만한데 왜 그렇지? 뭐 건강에 안 좋나? 뭐 이런 의혹을 품을 수는 있지만, 이러면은 뭐 이렇게 되겠다.
네.
너무 이제 음모론에 취하면 안 됩니다.
사실 거기서 제시하는 이유 중에 이제 뭐 외부 활동이 잦다, 뭐 인민일보에 관련된 뉴스가 그 사진이 나오지 않다 이런 지적도 많이 있었는데 사실 뭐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고 외부 활동도 많이 하고 있고 회의도 많이 주최를 하고 있어가지고 뭐 당장 이렇게 사라지진 않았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음. 뭐 따지고 보면 옛날에는 진짜 김정은도 죽은 줄 알았고 뭐 김정은이 다른 사람으로 교체됐다 뭐 이런 <laughs> 얘기도 있었고, 워낙에 좀 폐쇄적인 국가들이 갖고 있는 뭐 어떻게 보면은 단점이죠.
네네네. 숙명이죠. 네.
예, 숙명이죠. 예, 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뒤숭숭한 분위기 속에서 어쨌든 중국이 내부적으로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네.
경기 자체가 좀 안 좋다 보니까.
네.
그래서 계속 드라이브를 걸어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까 잠깐 말씀하셨던 게 그것도 쉽지 않다.
네.
그 배경이 뭔가요?
우선 이제 5월 달 지표까지 다 나왔습니다. 사실상 2분기 지표가 거의 다 나왔는데 2분기에도 한 5% 정도 기록을 할 것 같습니다.
네.
GDP가. 그럼 1분기 5.4%였으니까 그러면 상반기에는 5% 초반 정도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정부가 목표로 하고 있는 5%를 상회하는 수준이다 보니까 당장 정부가 급하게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물론 하반기에 뭐 생산, 소매 다 둔화를 가리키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당연히 둔화하겠지만은 그럼에도 어쨌든 지금 5% 초반이니까 상반기에 5% 전 언저리는 좀 맞출 수 있고, 하반기 좀 끄트머리 3분기 말 4분기 초쯤에 좀 또 새로운 좀 정책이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어 보니까 전반적으로 당장 시급함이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정책적으로 좀 신규적 기대할 만한 포인트가 좀 많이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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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말씀하신 대로 하반기로 가면서 뭔가 좀 나온다라고 가정을 하고 기대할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라든지 체크해봐야 될 포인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그래서 하반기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7월 초에 있는 미국과 중국 외의 국가들과의 협상이 있을 거고요.
예.
그 다음에 8월 초에 있는 이제 미국과 중국의 협상, 이게 좀 외부적으로 좀 주요 포인트 중 하나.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미국, 중국과 유럽과의 협상, 이게 좀 외부적으로 봐야 되는 포인트인 거고.
결국 다 관세에서 시작되는 거군요.
네네. 그리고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7월 중순부터 중국도 2분기 실적, 잠정 실적이 좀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근데 이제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 중국 내에서는 디플레이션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오히려 5월달 PPI도 더 마이너스 확대되는 모습도 보이고 있어가지고 2분기 실적도 크게 기대하기는 쉽지 않다.
네. 그랬죠.
그래서 잠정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이 중요하다.
아.
그리고 또 7월 말에 이제 정치국 회의가 있습니다. 정치국 회의가 뭐 매월 거의 있습니다만은 사실 중요한 게 4, 7, 9, 12가 중요한 게 결국은 분기를 돌아보고 앞으로를 전망하는 이슈다 보니까, 그리고 그 회의에 이제 경제 관련돼서 좀 많은 회의를 주최하다 보니까 이제 7월달 정치국 회의가 중요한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반기를 돌아봤지만은 나쁘지 않고 앞으로를 봤을 때 당장 크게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게 좀 저의 생각입니다.
예. 네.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중국 증시가 다시 조금 힘을 찾고 랠리를 달리기 위해서는 앞으로 뭐가 필요하다고 보세요?
우선 중국 그 증시 뭐 상해종합도 그렇고 홍콩항셍도 그렇고 차트를 보시면은 9월 달 이후로 세 번의 고점이 있습니다.
예. 네.
첫 번째는 9월 12월, 그러니까 작년 말에 있었던 때 같은 경우는 이제 재정정책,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반영됐을 때 구간인 거고, 그리고 연초에 저희가 알고 있는 딥시크발 AI 수혜의 기대감이 크게 있었을 때가 두 번째 고점이었고, 세 번째가 이제 그 관세 협상 관련해서, 그러니까 상호 관세를 막고 나서 어쨌든 관세에 대한 기대감이 좀 반영되면서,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개선되는 모멘텀을 받으면서 또 한 번의 고점을 기록하면서 세 번의 고점을 기록했는데, 결국에는 이 더 가기 위해서는 이 셋 중에 하나라도 무언가가 좀 해소돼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훌륭했죠. 예. 네.
근데 앞서 말씀드린 정책에 대한 기대감은 당장 기대할 게 많이 없어가지고 이 부분은 좀 없고, 관세 관련 협상에서도 사실 뭐 최악은 지났습니다만 그렇다고 당장 미국과 중국이 뭐 확실한 최종 합의에 이르기까지는 갈 길이 많다라고 모두가 생각하고 있어서 이 부분도 크게 좀 기대하기 쉽지 않다.
아, 쉽지 않죠. 예.
결국에는 이제 이 중간에 있었던 이 딥시크발 산업단에서의 어떤 또 새로운 모멘텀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예.
다만 이제 중국 기업들이 당연히 지금도 뭐 혁신을 계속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그리고 시장이 받아들이는 것도 확인을 해야 되다 보니까 뭐 어떻게 될지 저희가 좀 트래킹하기 쉽지 않고, 그럼 산업단에서의 이 정책 모멘텀이 좀 나올 수 있는 게 있나라고 좀 봐야 되는데, 중국은 아시는 것처럼 이 대표적인 계획 경제를 하고 있는 나라로서 26년부터 30년이 또 새로운 15차 5개년 계획이라 해가지고 새로운 계획 연도에 또 들어갑니다.
네. 예.
그러면 보통 그 전년도에 이제 10월 달부터 10월 달쯤에 좀 관련된 초안을 좀 발표를 하고, 그다음에 또 새로 의견을 계속 수렴하면서 다음 연도 3월달 양회에서 최종적으로 확정을 짓는 이런 프로세스를 갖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10월 달에 관련 초안이 나올 테니까 뭐 한 3분기 말이나부터 시작해가지고 관련 산업에 대한 산업 모멘텀이 좀 정책 모멘텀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때를 좀 유심히 깊게 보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어떤 산업이 중요하냐 봤을 때는 사실 양회에 많이 이미 언급이 됐습니다.
음. 음.
새로운 중국이 주요 육성 산업이라고 언급된 부분들이 사실 저희가 많이 아는 것처럼 뭐 휴머노이드, 자율주행, AI 뭐 이런 쪽이 더 여전히 될 것 같다 보니까 이쪽을 좀 보자라고 생각을 들고, 또 안 그래도 마침 또 AI 관련돼서 중국이 한 저번 달까지 좀 많이 소외가 됐었습니다.
그쵸? 예.
이게 한 2분기 때 중국에서 주요 상승률 높았던 업종을 보면은 헬스케어나 그리고 저희가 좀 많이 알고 있는 이제는 팝마트를 필두로 한 이런 새로운 신흥 소비 관련돼서 많이 좀 주가가 많이 갔고, 반면 AI 관련돼서는 좀 많이 소외받다 보니까 좀 3분기에는 좀 정책 기대감도 있을 수 있고 또 소외도 그동안 받았던 것도 좀 고려를 했을 때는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좋습니다. 결국에는 딥시크가 해내야 되네요. 예, AI.
네, 또 새로운 딥시크가 또 하나 나와줘야 되는 기대했습니다.
예. 뭐 중국은 또 언제 어디서 그런 천재들이 갑자기 터져 나올지 모르는 나라기 때문에 홍콩항셍 중심으로 한번 계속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결국에는 이게 돌고 돌아서 미중 간의 AI 패권을 누가 차지하느냐, 지금은 미국이 조금 더 앞서 있지만 중국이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출발하는 모든 매크로 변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혹시라도 중국 쪽에서도 기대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연구원님과 함께 한 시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